그때 퍽 맞고 딱 하고 이제 이때 쓰러지는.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사가 가는.
자, 액션.
유튜브도 찾아보고 열심히 준비한다고 했는데 막상 하니까 제가 실수할까봐 너무 긴장도 해가지고 뭔가 잘 나왔을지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너무 다들 열심히 그리고 또 뭔가 해볼 수 없었던 그런 경험들이나 씬들을 오늘 해본 것 같아서 저에게 굉장히 앞으로 제가 연기를 하면서 작품을 하면서 의미 있는 경험이 됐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다들 고생 많으셨고 굉장히 섭섭하면서도 또 후련하기도 하고 또 이제 한 작품을 완성했구나라는 그런 완성 쾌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이번에 특별 출연 미이라 역을 맡게 된, 환자 역까지 맡게 된, 알고 보니 세연이었던 대장정의 촬영들 일정들이 끝이 났습니다.
좋은 분들과 배우분들과 스태프들과 그리고 온전히 작품에만 집중해서 저 스스로도 좀 힐링하면서 작품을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나도 뜻깊었던 추억을 거제도에서 만들고 가는 것 같고, 그만큼 이제 이 작품이 어떻게 나올지, 또 세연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비춰질지 굉장히 기대가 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 그 기대 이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랑스러운 세연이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세연아, 나를 위해서 그렇게 몸을 불사지르면서까지 지켜주고 굉장히 든든했어, 너 덕분에. 이제 수고의 의미로 떡라면 사줄게.
연우야, 이렇게 또 굉장히 개구지고 어떻게 보면은 부족한 세연이를 데리고 끝까지 컬러러쉬 촬영이 이렇게 성황리에 끝날 수 있게 잘 따라와주고 그리고 또 잘 이끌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내가 이렇게 미이라가 되도록 살려준 거 잊지 말고.